와웅 전국의 우공비 애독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작용과 반작용 그리고 상호작용에 대해서 확실히 한번 체크해봤다. 그지? 그리고 자, 작용 반작용은 때리면 아프냐 나도 아프다 법칙, 그리고 뉴턴의 운동 법칙 제삼 법칙이기도 했죠. 그죠? 그러면 자, 내가 책상을 때린 것만큼 책상도 나를 때리네. 자, 비생물적인 요인이 생물적인 요인한테, 생물 군집한테 영향을 줄 때는 우리가 바로 작용이란 용어를 썼고요. 생물이 비생물적인 요인들한테 또 영향을 줄 때는 반작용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그죠? 지네들끼리는 상호작용. 자, 그런데 생태계를 구성하는 비생물적인 요인과 생물적인 요인과의 관계를 나타냈다. 그러면서 가하고 탁 찍어 놓은 것이 비생물적인 요인이 빛이라든지 온도라든지 토양, 그지? 이산화탄소, 산소 이런 것도 좀 줄줄이 나와야 돼. 어, 요 사단원에서는 또 나중에 우리 애청자들이 또 내신을 대비를 할 경우에는 이제 문제에서 그 사단원을 할 때 이 또 주관식으로 낼 게 이렇게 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또 여기는 어, 왜 내용 자체가 워낙 난이도, 난도가 좀 쉽다 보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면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 비생물적인 요인을 이제 나열하시오. 그러면은 어떤 건지 좀 줄줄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꼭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생물적인 요인에 영향을 주는 가는 작용이 된다는 것을 체크해 줄 수가 있는데 가의에 해당하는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자, 우리가 작용의 예를 고르면 된다. 그지? 근데 오랜 장마로 수박의 당도가 낮아졌다라고 얘기했는데 수박의 당도 우리 삶의 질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어, 중요한 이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쌤이 진짜 또 수박을 제일로 좋아하거든. 모든 이제 뭐 야채나 과일 중에서. 그런데 이제 이 수박 같은 경우에는 통통 두드려 봤을 때 아주 맑고 청아한 소리가 나면 날수록 더 잘 익은 데다가 수박 그 꼭지 부분 말고 어, 그 다음에 뒤집으면 이른바 우리가 배꼽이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지, 그지? 그게 크면은 그 부분이 꽃이 떨어진 자리인데 그 부분을 통해서 당이 많이 빠져나가. 어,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좁을수록 더 달기 때문에 다음에는 꼭 달달한 수박을 고르, 한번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중요해, 중요해. 어, 수능에는 안 나오지만. 그런데 자, 장마가 오래 이제 어, 계속됐단 말이야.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되느냐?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수박 속에 이제 이 달달한 그런 당분들이 자꾸 잘 빠져나가게 되는 거라. 그러면 결국은 요거는 이 기후에 의해서 이제 수박의 당도가 변화를 한 것이니까 비생물적인 요인이 생물한테 영향을 준 거야. 그치? 그래서 기역은 작용의 예, 가의 예가 맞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해 줄 수가 있고요. 자, 식물의 뿌리에 의해서 암석이 갈라져서 토양이 된다. 그러면 우리 이제 이 해수욕장 같은 데 가면 해수욕장이 이른바 많이 돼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모래 같은 게 많이 쌓여 있는데 양쪽에 보면 절벽들이 있고 이런 절벽에 보면 막 소나무 이런 거 독야 청청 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런 절벽에 정말 바위밖에 없는데 어떻게 식물들이 자랄 수가 있느냐? 식물들이 이른바 생물학적인 풍화를 하게 됩니다. 식물들이 지네가 자라려고 어떤 일이 생기게 돼요? 마구 뿌리를 뻗어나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효소를 이제 만들어내게 되면서 이제 이 암석들을 녹여가면서 이제 바로 뿌리를 박아넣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생물이 또 이제 이 비생물적인 요인에 영향을 주는 것이니까 이건 거꾸로지, 그지? 반작용의 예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지금은 가만 체크하는 것이니까 반작용의 예는 답이 되지 않는 것을 체크할 수가 있겠어요. And 자, 숲의 아래쪽에는 전나무와 같은 음수의 어린 묘목이 잘 자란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이 음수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제 이 나중에 음수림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런데 원래 양수들이 먼저 잘 자라요, 숲에서. 그래서 햇빛을 받아서 잘 자라다가 그런 것들이 잘 자라고 나면 아래쪽에 그늘이 많이 형성이 돼서 이런 그늘에서 음수들이 잘 자라게 되는 것이니까 요건 역시나 비생물적인 요인이 생물적인 요인에 작용을 한 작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기역과 디귿이니까 정답은 몇 번으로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을까요? 사 번으로 체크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은 그대로 우리가 좀 적용해 주면 되는데, 쌤이 계속 이제 강조하고 있는 거 이 많은 예들을 보아야 돼. 박. 어, 이제 문제를 풀면서 이 예들에 대한 것을 잘 체크해 주는 것이 이제 꼭 필요한데요. 자, 역시 보게 되면은 햇빛이나 물이나 공기, 토양, 온도, 기타, 뭐 기타에 뭐가 들어가? 뭐 이산화탄소나 산소의 농도 같은 것들이 역시나 이제 자, 이 생물 군집에 A가 작용을 하는 것이고요. 자, 거꾸로 자, 생물이 생태계에 있는 그 비생물적인 요인에 작용하는 것은 반작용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A는 작용, B는 반작용하고 체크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자, 식물이 고도에 따라서 다른 분포를 보이는 것은 A에 해당한다라고 얘기했는데 고도, 자, 높이 높이 올라가요. 그러면 높이 높이 올라가는 거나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위도가 높은 쪽으로 고위도로 가는 거랑 어, 비슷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극지방 쪽으로 갈수록 점점 추워진다. 그지? 그런데 자, 같은 곳에서 위도는 바뀌지 않더라도 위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또 그때는 어떻게 되나요? 역시 점점 더 추워지게 돼요. 그래서 킬리만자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아래쪽은 그렇지 않은데 산 위에 올라가게 되면 이른바 만년설이 존재를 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고도에 따라서 결국 뭐가 변한 거야? 온도가 이제 변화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높이 올라갈수록 기압도 더 낮아지게 되고 산소의 양도 더 줄어들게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요런 이제 이 비생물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아서 식물의 분포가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자, 기역은 역시 작용 요 A에 해당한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이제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A에 해당한다라는 것은 맞는 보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봄에 태어난 이 호랑나비의 크기가 여름에 태어난 것보다 작은 것은 역시나 이제 이 A에 해당한다라고 얘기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자, 이 봄에 태어난 것이 이 여름에 태어난 것보다 더 작다라고 얘기해 주면은 그거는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역시 이 계절에 대해 따라서 이제 이 호랑나비가 영향을 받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호랑나비의 크기가 여름에 태어난 것보다 더 작은 것은 자, 이제 작용에 해당한다는 것을 또 체크해 줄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니은도 맞는 보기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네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보면 겨울에 또 뽕나무가 삼투압을 높이는 것, 요게 나와 있는데, 자, 뽕나무가 겨울에도 이 추운 겨울을 이제 이겨내야지 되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추운 겨울을 이겨내려 그러면은 무슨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야? 자, 이제 막 얼게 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지. 그지? 그런데 그럴 때는 그러면 녹말을 바로 당으로 바꾸게 되면은 포도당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농도가 더 높아지게 되고 이 세포 내에 농도가 높아지게 되면 이른바 우리가 삼투압이 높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고요. 그러면 어는 점이 더 낮아지기 때문에 잘 얼지 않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추운 겨울을 보낼 수가 있게 된다니까. 음, 그래서 그러면 이제 뽕나무가 삼투압을 높이는 것은 B에 해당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 삼투압을 높이는 것도 뭐에 영향을 받은 거야? 자, 기후의 영향을 받아서 뽕나무가 삼투압을 높인 것이니까 요거는 역시 A에 해당하는, 자, 그러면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작용의 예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디귿은 틀린 보기가 되어서 기역, 니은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것을 삼 번이 되는 것을 우리가 체크해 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일 번 문제에서는 이 작용의 예를 또 많이 봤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꼭 좀 체크를 해주세요.